HLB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오늘 HLB 어, 굉장히 좋은 뉴스가 나왔고 오늘 급등을 했죠. 어떤 뉴스가 있었냐? 올해가 이제 HLB 명운을 바꿀 한 해가 온다. 어, 최근에 HLB 주가가 좀 눌리면서 조금 어, 힘들어 하셨죠. 그러나 지금 임상 삼상 통과가 눈앞에 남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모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최근에 이제 어, 고령화 시대다 보니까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우리나라 이제 육십오 세 인구가 무려 이제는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어, 이른바 이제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어, 임상 삼상일 마무리되는 안과질환. 그러니까 안과질환 자체가 요즘 많이 늘어났어요. 이게 안과질환 같은 경우는 뭐 백내장, 녹내장, 황병, 병변성, 요즘 아일리아 뭐 이런 것들처럼 노화가 진행이 되면 뭐 백 퍼센트 걸리는 게 이제 안과 질환이라서 사실 뭐 누구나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어 이십오 년도에는 어 골드만삭스에서 예견하듯이 바이오가 굉장히 주목을 받는다. 왜냐면은 전 세계가 고령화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이 두 가지 모멘텀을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이 두 가지 간암, 간암 어 신약 리보세라닙이죠. 그다음에 안과 질환. 그래서 이제 리보세라닙은 어 면역항암제, 어 중국의 항서제약의 이제 칼렐리주맙이라고 해서 이미 지금 매출이 뭐 한 삼 조 가까이 됐어요. 예, 누적으로 거의 뭐 이제는 뭐 한 십 년 된 것 같은데, 예, 십 년 가까이 돼서 어, 레퍼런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거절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 오늘 이제 뉴스 일인데 이제 그 트럼프가 에프디에이 승인율을 일 기 때 이제 몇 프로 더 냈냐면은 삼백 퍼센트 더 냈어요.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미국의 이제 의료비가 연 팔천조인데 이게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이걸 줄이지 않으면 사실상 미국의 이제 어 재정이 파산이에요. 파탄 나기 때문에 이기 때는 이거를 천 퍼센트까지 늘린다. 이렇게 지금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어 뭐예요? 이제 큰 어 호재가 될 수가 있겠죠. 그죠? 아, 거기다가 머스크가 뭐라 그랬죠? 아, 약값 줄여야 된다. 대놓고 얘기했기 때문에 어, 가능성이 저희 현재에서는 이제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승인이 나고 그 다음에 HLB 테라퓨틱스의 어, 신경 영양성 각막염, 각막염이라고 이제 눈, 눈에 이제 각막이라고 있죠. 예, 그거 이제 어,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제 기술 수출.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나면은 얼마가 갈지 모르겠다. 거기가 이제 담관암 후보 물질. 담관암은 이제 그 고형암인데 쉽게 얘기해서 췌장암 그쪽이에요. 근데 왜 췌장암이나 담관암이 왜 사망률이 높냐면 아, 슬프게도 이제 장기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보통 말기 삼 기나 사 기에 발견이 돼가지고 이것도 큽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내년에는 항암제 기업들이 굉장히 모멘텀이 좋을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올해 이제 뭐 최근에 나온 뉴스인데 육십오 세 인구가 천만 명이 넘어서 이 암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의 기하급수로 늘어나는데, 우리 몸에 이제 매일매일 활성산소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제 면역세포가 죽여요. 죽이는데 그 세포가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은 면역세포가 줄기 때문에 어, 암 발생률이 기하급수로 늘어나는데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거는 우리나라도 암 발병이 늘, 늘 수밖에 없다. 거기다가 이제 알 발병 순위를 좀 보면은 어, 이렇게 보시면 뭐 간암도 많, 마찬가지고 췌장암, 담도암 이런 쪽으로 계속 많다. 그리고 갑상선암이야 뭐 자주 걸리는 건데 이렇게 모든 암이 이십팔만 이천 종, 예, 이렇게 많아요 매년. 그래서 암은 이제 계속 늘 수밖에 없고, 치료비가 또 보통 암 같은 경우에 일 년 입원하면은 막, 막 기본적으로 어, 오천만 원에서 연, 연이에요. 연 이게 뭐 일, 일회성도 아니고 일억 가까이 듭니다. 예, 그래서 어, 보험 같은 것도 굉장히, 굉장히 활발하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의료비가 어, 핵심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HLB 이제는 차트가 보시면 많이 조정받았어요. <clears throat> 자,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육만 원을 두 번 찍었죠. 제가 얼마 전에 찍었을 때, 찍어, 찍어 드렸을 때도 육만 원 밑에서 분할 매수 참 좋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세 번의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다. 오늘도 이십일선을 이제 어, 터치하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눌림목에 어, 아무래도 한 육만 오천 원 이하 되면은 분할로 모아가기 참 좋은 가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니까 조금 예수금 지금 장이 워낙 안 좋아서 단타를 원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예, 그것도 좀 안내를 드릴게요. 제가 저희가 아침에 단타를 항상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단타를 드리는 거는 다른 건 없고 이제 주식을 매수하기 위함, 위함입니다. 그래서 지엔크라운 종목 어, 오늘 지수 하락을 예견해가지고 어, 짧게 드렸고요. 아, 지엔코란 종목 어떻게 됐나요? 볼까요? 아, 상한가 마감했죠. 자, 이백삼십구 원 아까 드린 거 기억나시죠? 자, 시초가에 그냥 그대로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갔다. 그러면 요렇게 어, 단기로 좀 이, 삼 일 치고 빠져서 수익 나시면 어, 예를 들면 백만 원 매수하셔서 한 삼십만 원은 HLB 사시고 또 칠십만 원은 또 이제 단타 들어가셔도 괜찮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 방을 좀 안내를 드릴게요. 초대 방법. 일단은 이제 삼 일 이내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드리고 있고요. 어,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예수금을 좀 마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것 중에서 단기 이슈로 해서 비만 치료제 이슈 말씀드렸죠. 어저께도 이제 급등을 했는데 최근에 삼천당제약 상한가 같죠, 펩트론 상한가 같죠, 인벤티지랩 상한가 같죠, 돌아가면 상한가인데 뭐가 지금 화두냐면은 어, 비만 치료제 이제 지금 반감기 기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의 이제 기술이 일주일에 한 번 맞아요, 주사를. 근데 이 기술 같은 경우는 육 개월에 한 번 맞아요. 그러면은 한 달이 사 주잖아요. 그럼 몇 배죠? 스물네 배의 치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이 지금 노보노디스크하고 일라이릴리가 실사 지금 와 있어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요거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매집했기 때문에 아주 차트가 유용해요. 그래서 이제 뭐 시총 천억대이기 때문에 펩트론이 이조죠, 이조. 그래서 요거는 스쳐도 일조까지는 무난하지 않냐. 그래서 바이오 주주분들은 예, 요거 한 번도 빠져없이 잡으셔가지고 어, 삼 개월 안에 열 배 가니까 이거 아마 뉴스 나오면 한 삼 연상쯤은 뭐 기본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 요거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안내, 안내드릴 텐데 똑같, 똑같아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아, 열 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제가 이제 준비했죠, 이거를. 예, 그래서 비만 치료제 관련 또 하나 짧게 가지고 가시면 <clears throat> 삼 개월 안에 열 배 보시니까 요걸로 또 수익 내시고 이걸로 또 HLB 매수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어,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 연말인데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